그럼 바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게시물 작성 시 결과를 alert로 보여주고 이동해야 된다. 근데 지금은 어떻죠? 지금은 글을 쓰면은 제목, 그다음에 내용, 작성 누르면 그냥 이렇게만 나와요. 물론 글이 써지죠. SQL YOG 들어가서 어우 느려. 좀 빨리 떠라. 자, 게시물 잘 생성되는 거 보이죠? 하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. 여기서 글을 다 쓰면 여기 보이시나요? Action do write. 여기서 RQ에다가 이렇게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은 message and replace 이런 걸 만들 거예요. 그 다음에 message and replace 다음에 여기다가 redirect URI. 자, redirect URI 받아야죠. 없으면 이게 뭐냐면은 이게 아니 뭐 그쵸. 이런 요청이 들어오면은 들어온 거를 요 값을 여기다 넣는다. 만약에 요 RQ 안에 이런 게 없다 그러면은 이게 들어옵니다. 잠깐만요. 그러니까 딱히 없으면 리스트로 가고 뭐 그런 의미입니다. 네. 그다음 message and replace 없어요. 이제 만들어야겠죠? 어이? 이 history back은 이거 뭐야? 이게 어디서 쓰이나? 자, 여기서 customize 눌러서 다 빼요. 다 빼고 케이스 History back이라. 아, 쓰네? 아, history back이라. 메시지 말고 그러면 그냥 replace로 해야겠다. Replace에서 그다음에 location replace %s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뒤로 가기 해서 작성 누르면 6번 게시물 생성되었습니다 하고서 article list로 이동하네요. 네, 근데 저는 어디로 보내고 싶냐면 그거를 이제 여기서 정할 수 있습니다. 이 폼에다가 끼워 넣을 수 있어요. Input hidden name 뭐죠? Redirect URI value는 여기로 가서 article의 detail로 갑시다. 물음표 id는 약간 치환 거를 잠깐만요. 그러니까 이 의도는 이건 뭐냐면은 글을 쓰면은 그 생성된 글의 상세 페이지로 이동해라 라는 거예요. 근데 그러려면 상세 페이지로 가려면 아이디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아이디는 지금 수준에서는 없잖아요. 이게 이 폼이 발송돼서 servlet 처리되면 그때 아이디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일단 new id 이렇게 했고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아이고, redirect URI는 잠시만요. 자, 그래서 new URI는 뭘로 바꾼다? 이렇게 하면은 id를 얻을 수 있습니다. id. 어? 자, 그러니까 여기서 글쓰기를 하면 그 글 쓴 결과가 여기에 body에 들어와요. body에서 네, id로 네, int로 바꿔주시고 그거를 자, 한번 해볼게요. 뒤로 가기 해서 글 111 222 작성 7번 게시물 작성되었습니다 한 다음에 어우, 안 바뀌었네. 왜 이래? New UR 뭐야? 아, 그 new id잖아요. 뒤로 가기 해서 다시 222 이렇게 한 다음에 작성. 어? New ID 왜 안 바뀌어? 다시 다시 작성 됐다. 아우, 9번 됐다. 잘 나오네요. 네. 자, 그리고 요건 해야겠다. 아직은이 아니라 그 다음에 디폴트, 이건 뭐라 할까요? 디폴트. 그러니까 없으면 404 404 띄워야 되는데 이거 요거는 슈퍼 점 이렇게 할까요? 이것도 뭐 많이 쓰이는 구조긴 한데 에이? I abstract구나. 아, 이거 뭐 어떻게 하지?
404, 404, 404는 일단 됐고, 일단 이렇게나 해보겠습니다. rq.print ln에서 뭐라고 하죠? 지 않는 페이지입니다. 어, 됐다. 일단 이제 README 했는 거 완료했으니까 완료로 하고, 그 다음 거 하나 할 거 정하고서 잠깐 영상을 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뭐 해야 되지? 게시물 리스트 예쁘게 꾸미기. 네, 지금 이걸 완료한 거고 이건 이제 앞으로 해야 되는 거고 저장했고, 자, git status, git add, git commit. 이제 뭐 한 거죠? 게시물 작성 시 메시지 출력 후 replace, 상세 페이지로 replace.